올라온 거.
나 할 줄 모르는데.
아,
오케이.
뭔데 그게?
그거 괜찮아. 그냥 타고 가면 돼. 근데 그거 루시우 있- 있는 게 좋을걸요?
Go go go.
우와, 뭐야, 대박.
이거 늦은 거 같은데?
Go! Go! 넘어간다!
아,
아, 저
이거 늦었다, 이거 늦었어.
<laughs> 이게 뭐야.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제가 루시오 할게요, 간다.
아이,
오케이, 오케이.
아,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어, 벽 만들게요.
이 정도면 들킨 거 아니야?
만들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이속 주셔야 돼요, 넘어갈 때. 잠깐만요. 오케이.
어,
이속!
왔다!
어?
왔다!
어!
<laughs> 아, 뭐야, 우리만 왔다!
아, 갈렸다, 갈렸다!
뭐야, 나만.
우리만 왔다! 야, 나 어떡하냐?
아 괜찮아 가.
아, 우리
아, 살려주세요.
이거 심해 가자.
살려줄게.
라인
안 돼, 아.
괜찮아. 쟤네 당황했어. 쟤네 당황했어.
당황한 건 내가 아닐까?
아니, 탱만 간 거야? 뒤, 뒷방이 심해?
존나 웃기고 다 당황했잖아 우리 지금.
심해 개피요. 아, 뭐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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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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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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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파, 아파, 아파.
쟤네 안 하시면 없어.
어 뭐야?
어, 잠깐만.
왜, 왜, 왜?
순동구 이거 개이득인데? 이것 타면 저기로 가는 거야? 어, 와! 아, 뭐야, 아.
오, 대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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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안 와요, 여러분들?
다 죽어서.
외로워. <laughs>
쌤 아니야, 쌤, 우리도 있어요.
저 왔어요.
전 없어요.
나 힐 좀, 나 힐 좀.
<laughs>
누구 힐 달래요?
아 저 어딨어?
나이스.
아파.
아, 개피.
류이 오른쪽에서 와요?
나이스.
심해 조심해.
잠깐만. 아니 씨 잠깐만.
그래서 이거,
심해 밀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심해 컷.
아, 뭐야, 일로 오네?
뒤에 앉아 있어요.
뒤에 한조 있대요?
심해, 한조 개피.
수면 빠짐?
나이스 쌤.
나이스.
개웃기네, 진짜.
이거 누굴 위한 전술이야?
원래 루시오 이속 딱 받고 가야 되는데.
<laughs>
<laughs>
우리가 갈라지지 않았어도.
아니, 택만 넘어왔어. 아파. 아!
아이고.
네.
아, 라인 화물에 있었네.
이거 저쪽에다 순동기 깔아놓을게요.
아이씨.
계단에다가.
힐 밴 빠짐, 네.
또 어디 또 있어?
아니 아니
그, 그, 몰라요. 그 올라왔어요.
쟤네 파라 나왔어요.
그냥 이 층 먹으려고.
아, 그러게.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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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와우.
이 층 올 수 있는 분?
내려와요.
내려오라고요?
뭐야, 이거.
올라가신 분? 없죠?
아
네.
제가 올라갔어요.
아싸, 밑에 맞았다.
나이스 히트.
나이스.
망치 조심? 없을 것 같은데? 나이스.
파라다.
아!
파라.
파라 어딨어?
나이스. 이거 따개비 끼고 조심해요.
확인.
비냉 조심.
저 뒤에 송년기 있다, 우리. 뒤에.
맞아. 어.
아이고, 쌤, 아이고.
빠짐. <laughs> 안녕.
빨리 줄걸. 거기 안, 안 와 있을 텐데? 안 한가 본다.
어, 아, 나 튀었어. 아, 나, 나, 난 앞에 있어야겠다.
얘네 포기할 거예요 아마.
올 것 같은데?
시간 없네.
파라.
나이스. 아. 망치 있다.
망치 오겠다.
아, 씨.
아!
헤헤헤헤.
쌤 잘 밀었다. 심해 낙도 나이스.
아, 잔다, 씨발.
어? 고마. 힐 밴 빠짐, 수면 빠짐.
괜찮아, 고마워. 오!
아, 나 어디 가냐?
어디 가요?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좋아, 좋아.
구해줄게요!
나이스.
완벽해, 완벽해.
<laughs>
고마워요. 안 돼, 나이스.
어디야?
정면이야.
여기 앞에.
아, 네, 네, 방벽 두 개.
어?
와, 진짜 개세다, 여기 방금.
야, 얘네 심해 방벽 미쳤는데?
빼요, 거기 방벽 때문에 힐
와,
심해 소리 뭐야? <laughs> 졸라 무서워.
심해 왜 이렇게 아파?
어, 씨발, 아도 아무도 없네?
그치? <laughs>
아, 아, 씨.
<laughs> 지지도 못해. 약간 지글지글지글. <laughs> 졸라 무서워.
맞아, 튀기는 소리나.
튀어, 아, 그래, 다, 다. 하고, 내, 내 방벽 들어볼게.
와.
이거,
심해한테 좋은 먹이가 될 거야.
아, 이거 어떡하지? 조심해.
비키니 조심해.
어, 아, 오, 아, 오.
와, 무키니.
좀만 기다려요.
심해 내가 더 잘하지.
우리 아직 아나랑 메이거든요.
하하하. 이쉑. 쌤, 순동기 망치 해보실래요?
이제 가자. 어, 너무 좋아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어디, 어디?
일로 와봐요.
어디에요, 쌤? 어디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여기 계단, 계단, 오른쪽 계단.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 기다려.
어.
나 여기 있어요.
어, 씨발. 근데 파라 때문에 존나 아픈데?
내 방패 들어.
여기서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깔아드릴게요.
쌤, 내가 망치 그거 줄게.
뭐야, 안 깔렸네?
응?
저, 위, 아, 아, 씨발.
파라카, 파라카.
아,
나이스!
파라커 나이스.
저 이 층으로 보내드릴게요. 가서 찍으시면 돼요.
에요.
사, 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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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이스!
나이스인데.
아, 잠깐만. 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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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파. 아파.
아, 뒤에 개판 만들어 놓으면 돼요, 쌤.
오케이.
뭐야, 시금 어디 갔어?
빈, 비냉 필.
뭐야, 뒤에, 뒤에 선생님.
뭐야, 와, 주방! 개핀데. 아,
네, 거기 방벽 뒤에 힐 안 돼.
아,
아, 파라 진짜 개핀데.
나이스. 파라? 파라 필, 파라 필.
이제 아닐 거야.
<laughs> 화강으로.
네, 방벽 틀어서.
<laughs>
아, <laughs> 죄송해요. 아, 아, 죄송, 죄송. <laughs> 아니, 파라 개피하길래. 죄송, 제가 라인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방패 열심히 뛸게요.
개피하는데 템도 개피하잖아요.
저 라인 왔어요.
어, 더럽게 아프네.
망치 조심.
그 포탑 조심.
오케이.
아, 포탑 진짜.
어, 아, 아파요.
저 모르는데.
나 주방 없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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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 살려주세요. 망치 조심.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아, 잘 도망가네.
아, 까비.
파라 개핀데. 아, 화물 뭐야, 씨.
가방 주방 다 빠진 것 같아.
아, 내가 져.
저기 방벽 파괴됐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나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됐다, 시구다. 나이스.
마이또.
나이스. 아니, 진짜, 치, 집에 뭐 이렇게 지글지글 하는 소리가 나냐.
어우.
<laughs>
<laughs> 무서워.
어, 나이스.
나이스.
마지막 차탄.
아, 잘 먹었다.
아, 자리야, 차이.
<laughs> 인정.